같이 나와준 직스와 니코. 이렇게 되면 둘 다 두 장만 더 있으면 삼성입니다. 직스? 남은 직스 단 한 장. 찾아야 한다. 오우, 이건 사야지. 브랜드 버리고 니코도 버려. 제발. 스. 캬, 미쳤다. 일단 보내주고. 야, 새 시즌 첫 판에 바로 4코3성. 느낌이 좋다. 직스 삼성은 분명히 개지린 핵폭탄을 날리겠지? 슛! 거리의 악마 직스 삼성. 삼성을 찍고 만난 건 동물특공대. 오. 엥? 뭐야? 이게 끝이야? 개맛없네 진짜.